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245 45 18 미쉐린 프라이머시 MXM4입니다. 한 대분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고요. 타이어 뭐 지금 MXM4 245 45 18, 아니 245 45 18 자체가 지금 물건이 많이 딸려서 지금 많이 지금 찾고 있는데 오늘 아니 어제죠. 어제 저녁에 이렇게 한 대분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소개를 해볼까 하고 영상을 이렇게 찍어 봅니다. 타이어 트레드는 이 정도 남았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같이 영상을 보시는 분, 그리고 저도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렇게 상태 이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분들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그러시는 거예요. 왜 몇 프로가 남았냐, 난 영상을 보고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데 막상 실물을 보여드려도 모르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, 저는 어디까지나 타이어 뭐 90% 진짜 90% 남은 것들이 있어요. 그럼 그때는 90%라고 말씀드리지만 중고 타이어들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는 부분들은 뭐 좋다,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, 뭐 간혹가다 뭐 얘기하면 한 70%라고 말씀을 드려요. 왜냐면은 중고 타이어 판매하는데 이거 왜 새 거가 안 왔냐, 뭐 새거 같은 거 왜 안 왔냐 이런 기대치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뭐 90%라고 뭐 몇 프로 퍼센티지를 웬만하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. 그게 오를 것 같고 서로가 이해관계가 있다 보니까 오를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타이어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. 그 다음에 미쉐린 타이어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미국산입니다. 우리 프라이머시 MXM4고요. 20년 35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. 여전히 아저씨 안녕하세요. 245 45 18이고요. 그 다음에 우샤, 이 친구도 20년 36번째 주 프라이머시 MXM4. 그 다음에 여전히 아저씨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타이어, 우와샤, 이 친구. 그 다음에 트레드요 500짜리네요. 245 45 18이고요. 21년 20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프라이머시 MXM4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20년 35번째 주 거네요. 타이어 저기 뭐냐, 웬만하면 뭐 저기 연도수 상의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트레드도 웬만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6만원씩 해서 한 대분에 24만원 판매하려고 하고요. 지렁이 하나 있어서 패치 작업 바닥에 완료 하나 하였습니다. 한 대분에 24만원이고요. 제 전화번호 010-8831-8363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